로키의 신지식 시작하겠습니다. 오늘 한국경제 이면에 시간 없죠? 영화, 책, 뉴스 요약해드립니다 라는 제목으로 커지는 서머리 산업에 대해서 보도가 된 바 있습니다. 그러면 서머리 산업이란 도대체 무엇일까요? 요즘 직장인들은 출근길에 책 한 권을, 퇴근길에는 인기 드라마 한 시리즈를 보고 즐길 수 있다고 합니다. 구독 기반 서비스를 이용하면 되는데요. 밀리의 서재가 제공하는 도서 서비스를 이용하면 336쪽에 달하는 분량의 초격자의 책 내용을 스마트폰 앱으로 30분 만에 파악할 수가 있겠고, SBS 유튜브 채널 SBS 캐치에서는 현빈과 하지원이 출연했던 시크릿 가든이 20편으로서 20시간 분량인데 이를 30분으로 요약한 영상을 보기도 합니다. 시간이 없죠? 영화, 책, 뉴스 요약해 드립니다라는 캐치프레이즈를 들고 제공하기 시작한 서머리 서비스가 도서, 영화, TV 프로그램 등 각종 컨텐츠를 요약해 제공하는 서비스로 바쁜 생활 환경에서 각종 정보의 핵심을 빠르게 요점만 접하고 싶어하는 현대인을 대상으로 하여 수년 전부터 제공되어 왔지만 최근 들어서 계속 성장하여 새로운 서비스 산업의 한 분야로 자리를 잡아가고 있는 추세입니다. 앞으로 그 영역이 어디까지 확장되어 갈지는 가늠하기가 어려운 상태입니다. 스포츠 정보 요약 컨텐츠는 갈수록 진화하고 있어서 기존에는 경기가 끝나고 몇 시간 뒤에 사람이 편집한 장면을 제공했는데 최근에는 인공지능 기술을 활용하여서 프로야구의 경우는 3시간이 넘는 경기가 끝나자마자 거의 실시간으로 주요 장면을 확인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시 왼쪽 이 타구를 멀리 갑니다. 담장 쪽 담장 넘어가는 공입니다. 그러나 넘어갔다가 들어와.
유튜브와 팟캐스트에서는 summary가 주요 컨텐츠로 이미 자리를 잡았는데요. 유튜브에서 영화 제목을 검색하면 5분 내로 압축되어 있는 영화의 주요 내용을 정리하고 해설까지 해주는 채널이 정말 수두룩합니다.
아니, 아기를 태우고 저렇게 운전을?
그러면 이러한 서비스를 제공하는 기업들은 어떤 기업들이 있을까요? 최근에는 스타트업들이 요약 컨텐츠 산업을 주도하고 있는데요. 도서 분야에서는 밀리의 서재가 제공하는 리딩북과 챗북이 선두주자로 나서고 있고요. 지금까지 리딩북으로 다룬 도서가 약 500여 권으로서 내년까지 약 800권 정도로 분량을 늘릴 거라고 합니다.
미디어 콘텐츠 서비스 분야의 스타트업인 알려줌은 지상파 방송국과 계약을 체결하고 시사, 교양, 보도 TV 프로그램을 5분 정도로 요약 정리해서 10월부터 월 정액제 방식으로 유통할 계획이라고 합니다. 시사 분야에서도 요약 콘텐츠 서비스가 잇따라 나오고 있는데요. 미디어 분야 스타트업인 뉴닉은 지난해 12월부터 각종 시사 현안을 정리한 이메일을 뉴스레터 형식으로 회원들에게 보내는 서비스를 시작해서 금년 8월 기준으로 6만 명이 넘는 회원을 확보했다고 합니다. 스포츠 관련 서비스는 네이버와 엔씨소프트가 리딩을 하고 있는데요. 네이버는 지난달부터 한국 프로야구 경기의 득점 상황만 자동 편집해 보여주는 AI 득점 하이라이트를 경기 종료 후 5분 안에 AI가 주요 장면을 요약해서 제공하고 있고요. 엔씨소프트도 야구 정보 앱인 페이지로 경기가 끝난 직후 10분 안에 하이라이트 장면을 취합해서 내보내고 있습니다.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영화 요약 콘텐츠로 고몽은 19일 기준 92만 명을, 소개해 주는 남자는 42만 명에 이르는 구독자 수가 있는데요. 이외에도 수십만 명에 달하는 채널도 여럿이 있습니다. 팟캐스트 앱인 팟빵에는 도서 관련 채널이 1200개를 웃돌고 있어서 상당수가 책 소개 또는 책의 주요 내용을 알려주는 콘텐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요약 콘텐츠 산업이라고 하는 서머리 서비스를 이끄는 주된 동력은 어떤 사람들일까요? 이 서비스를 이끄는 주된 동력은 시간이 부족한 젊은 세대의 새로운 소비 문화라고 전문가들은 분석하고 있습니다. 콘텐츠는 급증하고 있는데 소비할 시간이 부족해서 나타나는 현상으로 도서, 영화, TV 프로그램 등 각종 콘텐츠를 요약해 제공하는 서머리 콘텐츠 시장은 주 타겟이 1030 세대의 취향을 재빨리 대응할 수 있다는 특성을 가지고 있어서 타임 부족에게 각광받아 계속 커지고 있습니다. 뉴닉에서 제공하는 시사 서비스는 다양한 분야의 뉴스를 쉽게 전달한다는 평가를 받고 있는데요. 예를 들면 지난 16일 발생한 사우디 석유시설에 대한 드론 공격을 불탄 사우디의 심장이라는 뉴스레터를 통해 그런데 왜 불난 거야? 그럼 예멘은 사우디에 왜 그랬대? 라고 하는 예멘과 사우디와의 관계에 얽힌 궁금증을 젊은 세대가 쓰는 간결한 문체로 풀어서 전달함으로써 커다란 호응을 얻어내기도 했습니다. 스포츠 관련 서비스는 애호가들이 가장 많이 찾는 경기 하이라이트를 중심으로 서비스되고 있어서 시간이나 장소의 제약으로 경기장을 찾지 못하였거나 중계방송을 시청하지 못한 애호가들에게 커다란 사랑을 받고 있다고 합니다.
즉, 서머리 서비스의 주 이용 고객은 남녀노소를 가리지 않고 계속 확장되어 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서머리 산업의 향후 동향은 어떨까요? 지난 6월 채용정보 제공업체인 잡코리아와 알바몬이 직장인과 아르바이트 직원 1628명을 상대로 설문조사를 한 결과 직장인의 64.5%와 아르바이트 직원의 60.9%가 타임 푸어족, 즉 시간 빈곤층이라고 답했다고 합니다. 이에 대하여 IT업계 관계자는 휴대하는 스마트폰의 성능이 향상되고 무선 데이터 비용이 저렴해지면서 각종 요약 콘텐츠에 대한 수요가 커졌다고 말했는데요. 사회생활이 급박해지고 생활환경이 복잡해지면서 시간이 부족한 현대인들이 각종 정보나 지식을 습득하기 위해서는 누군가가 제공해주는 요약된 정보나 지식에 의존할 수밖에 없어서 당연히 이 분야의 산업이 급속히 성장해 나갈 수밖에 없다고 생각합니다. 또한 정보의 전달도 파급 효과나 기억의 지속을 위해서는 시청각 효과가 큰 동영상이 주를 이룰 수밖에 없을 것으로 여겨지며 이 분야의 서비스 산업이 크게 신장하고 있다는 통계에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럴수록 정확하고 왜곡되지 않은 진실된 정보와 지식을 전달하려고 하는 전달자들의 윤리의식이 매우 중요할 것이라고 생각되며 정보를 접하는 사람들도 혜안을 키워서 정보를 가리고 걸러내는 그러한 능력을 키워야 될 것으로 생각이 듭니다.